자, 정부가 삼 단계 상향을 신중하게 생각하는 이유, 그중에는 이 소상공인들도 있을 겁니다. 이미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은 코로나십구로 큰 고통을 겪고 있죠. 어, 오늘부터 일주일간 사사건건에서는 이들의 목소리를 직접 음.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아, 오늘은 서울시 구로구에서 고깃집 운영하고 계신 심태섭 사장님 연결해서 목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요. 지금, 어, 하시는 일이 예년 이맘때와 비교해서 어떻습니까? 매출에 많이 차이가 있나요?
아, 제가 그 자영업을 한 지 이제 십이 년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 가게로 옮긴 지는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요.
네.
지금 상황은 말도 못할 상황이 되었어요.
네.
뭐 이런 상황에서 매출을 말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지만은, 어, 전년에 비해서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그 매출 하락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십 퍼센트요?
예, 예.
네.
그 거리두기가 계속 지속적으로 되는 상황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외식을 안 한 지는 꽤 오래되었고요.
네.
회사에서 외식하러 오는 사람들조차 지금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네, 네.
아, 직장인 같은 경우에 자신이 그 코로나를 걸렸을 경우에 회사에 셧다운이 될 수도 있는 상황에서 그 오지를 못하는 상황이겠죠.
음. 네.
그 이런 상황에서 제가 그 한 달 보름 정도 휴업을 하-, 했었고요.
네, 문을 닫았었군요.
예, 예. 시월 십사일에 다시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때는 그래도 평균 뭐 어느 정도 한 칠십, 팔십 정도의 매출은 올렸었는데 지금은 그 당시에 절반도 안 되는 현재 상황에서는 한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바닥 수준이 된 거죠.
네. 음. 음. 지금 그러면 그 직원분들 월급 같은 거는 어떻게 지금 주고 계십니까?
아, 제가 그 재오픈하면서 시월 십사일에 재오픈하면서 직원 세 명을 고용을 했습니다.
네. 네.
이미 리뉴얼 하면서 천만 원의 그, 어, 비용이 들었고요.
네.
어, 재오픈하고서 또 돈이 부족해서 카드나 대출로 이렇게 그 유지를 하고 있었던 거죠.
네. 네.
그 이미 그 마이너스 상황은 오래전부터 발생이 됐었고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직원 세 명 중에서 아, 두 명은 나가고
네. 아, 그럼 한 명 남았네요?
지금 한 명만 남았습니다.
어, 임대료는 어떻게 하세요?
임대주요.
네.
임대료는 지금 사 개월째 못 내고 있는 상황이죠.
아, 그러면 그 계약금에서 어, 건물 쪽에서 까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직원 한 명이랑 사장님 한 명 이렇게 두 명만 지금 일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십니까? 원래 하던 다른 분들이 하던 일을 맡아서 하니까 더 어, 과중될 것 같은데요.
어, 과중될 게 없는 게 손님이 와야 과중이 되는 것이고 손님이 오면은 그나마 버텨서 일을 할 수 있지만은 손님이 안 오는 하루가 더 스트레스 받고 어, 더 그 일에 대한 고된 것보다는 손님이 안 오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더 고된 거죠.
네. 네. 음. 음. 네. 네. 이게 특히 이제 고깃집이다 보니까 특히 어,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회식하러 고깃집을 많이 가는데 직장 자체에서 회식 금지령이 거의 대부분 어, 회사가 내려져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힘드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예전, 예년 같으면은 벌써 십이월이면은 십일월부터 예약이라는 게 오기 시작하는데 지금은 전무한 입장이다 보니까 그 거의 매출이라는 거는 기대도 못 하는 거고 올해는 날씨도 굉장히 추운 겨울이 된다는데 어, 손님이 어떠, 없다 보니까 더 추운 겨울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음. 네. 네. 음. 지금 아까 말씀하실 때 어, 돈이 모자라서 카드 대출 같은 거 쓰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근데 정부에서 소상공인들 위해서 이렇게 대출도 저리로 해주고 한다고 들었는데 어, 사장님은 그런 데는 이용을 못 하셨나요?
아, 저는 이제 그, 이 가게를 얻기 위해서 서울시 신용보증기금에서 삼천만 원을 이미 그 대출을 받은 상황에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도가 나와 있는 상태가 제가 알기로는 제 마진이, 마지노가 그 삼천만 원으로 알고 있고요.
네.
오늘이 딱 육 개월째라 가지고 내일 서울시 어, 구로지점에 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려고 하는데 더 이상의 추가 대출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사장님. 지금 일각에서는 삼 단, 이럴 바에야 삼 단계로 거리두기를 완전히 올려서 완전히 사람들을 움직이지 못하게 한 다음에 코로나를 잠재우고 나서 다시 풀어주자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장님 생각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삼 단계 지금 올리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아, 이미 그 팔월 삼십일 날 그 한번 이 단계로, 이 점 오 단계인가 이 단계로 올려가지고 어, 자영업자가 아홉 시 이후에 영업을 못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때 당시에 이미 자영업자들은 차라리 이럴 바에야 삼 단계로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벌써 목소리가 나왔었죠, 한번.
네.
또 다시 지금 삼 단계로 올리냐 마냐 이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 상당수 자영업자는 이미 대출은 대출대로 받았고 바닥은 바닥대로 기었습니다.
네. 네.
어, 차라리 이럴 바에야 빨리 끝내자.
음.
어, 간절한 소망에서 그 삼 단계로 진행합시다라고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네.
어차피 이게 안 끊기고 계속 몇 개월을 더 간다면은 그 피로도는 자영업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다 짊어지고 가야 되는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예.
그래서 네. 말씀하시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 입장도 빨리 삼 단계로 해가지고, 그, 자, 어, 코로나십구의 그 뿌리를 뽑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사장님 의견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힘든 상황이신데 조금 더 잘 버텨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지금까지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심태섭 사장님과 말씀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 뭐 들으셨겠지만 힘든 상황인데 지금 이 상황에서 정부가 이렇게 어떻게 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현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일단은 지금 이 차 지원도 선별 지원이었는데요. 삼 차도 선별 지원이고요.
네.
이 좀 사회 취약계층과 중소상공인에게 지원하겠다.
네.
빨리 지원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 체감될 수 있는 부분은요. 근데 이제 예산이 삼조 육천억 정도로 이 차 때보다도 한 절반 줄었기 때문에 저는 좀 이 다른 전용 예산으로 증액해서라도 우선 이 자영업자, 중소상공인 빠르게 좀 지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자, 저 이번 주 내내 이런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를 계속해서 듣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 상황 그리고 자영업자의 실태 알아봤습니다.